오늘은 어디를 하느냐, 이제 두 번째예요. 태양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 태양은 우리에게 어떤 존재일까에 해당하는 공부를 할 거예요. 자, 여기 성취 기준은 태양의 표면과 대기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알고 태양의 활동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을 추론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가 뭐부터 공부를 해야 되냐면, 선생님이 이랬죠? 먼저 우리가 뭘 공부해야 되는지, 태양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고 선생님이 물었어요. 그리고 성취 기준에서는 태양의 표면과 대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가 우리가 공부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일어나는 현상이 이제 하나의 대목입니다. 그리고 태양의 활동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 그러니까 이들의 활동이, 태양의 활동이 도대체 지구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따라서 태양은 우리에게 어떤 존재가 되는 걸까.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태양을 신으로도 봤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왜 일어났을까라는 걸 우리가 보는 거고, 태양의 활동으로 우리 과학이 발달되면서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이용하고 있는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첫 번째로 뭘 볼 거냐? 태양의 일반적인 특징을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일반적인 특징을 우리가 이제 먼저 뭘 살펴볼 거냐? 자, 태양은 태양계에서 유일하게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다 그랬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항성이라고 얘기했죠. 우리 어저께 배웠어요. 항성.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이 항성을 우리는 다른 말로 뭐라고 표현한다? 별이다 라는 걸 표현하는 걸 우리가 배웠어요. 그래서 이 천체가 스스로 빛을 낸다라는 얘기는 에너지를 방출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할게요. 유일하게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 자, 그 얘기는 바로 에너지를 우주 공간으로 방출한다라는 얘기예요. 요게 요렇게 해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게 연관되어 있다는 걸 알아야죠. 그래서 지구상에 공급하는 에너지의 근원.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태양이 지구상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이 얘기는 결국은 우리가 여기서 알아볼 수 있는 건 바로 뭐냐? 우리 지구는 이 지구의 어떤 지구라는 시스템, 이 지구는, 그치? 지구 시스템은 뭐에 의해서? 태양 에너지에 의해서 가동된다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치? 그래서 그 에너지를 가지고 다른 에너지들도, 왜냐면 우리가 지금 이렇게 활동하고 이런 것도 태양 에너지를 받아서 식물이 자라가지고 그 식물을 먹고 우리가 그 에너지를 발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도 태양이 있어서만 우리가 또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과정들을 좀 알아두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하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태양이라는 거는 도대체 어떻냐? 먼저 크기를 보자 이거예요. 지구보다 얼마나 클까 했더니 어머, 지구의 지름의 109배래요. 어마무지하게 큰 겁니다. 질량은 33만 배래요. 진짜 크죠? 지구를 33만 개를 모아둔 무게와 같다는 거예요. 질량과 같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태양은 태양계 전체의 99.88%가 차지를 하고 있을 정도로 태양은 엄청난 질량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그만한 에너지를 발산하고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태양을 우리가 한번 표면을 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태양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 빛나는 것들을 좀 이렇게 삭제, 이렇게 제거, 필터링을 해가지고 이 태양 표면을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태양 표면과 대기에 대한 설명으로 노트를 정리해서 선생님의 설명을 들을 때 무엇을 중요하게 들어야 할지 우리가 메모하면서 들어봅시다. 자, 이렇게 우리가 표면이에요. 이 표면을 이렇게 확대했어요. 여기를 이렇게 확대했습니다. 확대. 자, 확대를 했더니 지금 이렇게 쫙 보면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또 이렇게 쫙 이렇게 쌀알무늬 같은 것들이 보이죠? 이렇게 쌀알무늬. 이게 그 태양의 대기의 움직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쌀알무늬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태양의 그런 요거를 우리는 쌀알무늬, 대기의 움직임을. 자, 그리고 자, 대류의 현상은 어떻게 일어나는 거죠? 자, 지금 쌀알무늬가 테두리는 검고 하나 그 테두리가 검게 보이고 그 안에 이렇게 동글뱅이로 보이잖아요. 자, 그 얘기는 바로 뭐냐면 우리가 대류라는 말은 어떤 말이에요? 대류. 따뜻한 공기가 올라가고 다시 차가운 공기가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이때 얘가 이런 식으로 대류가 되잖아. 그럼 위에서 바라보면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은 밝게 보이고 내려가는 부분은 어둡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 위에서 바라보면은 자, 요렇게 테두리가 있다면 이 부분은 여기 있는 선은 여기, 자, 여기 있는 선은 대류에서 어디에 해당하는 거예요? 여기 있는 선은 요렇게 내려가는 부분이고 요렇게 밝은 부분은 요렇게 밝은 부분이 여기 올라오는 부분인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쌀알 모양 같은 부분이 위에서 바라볼 때 생겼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현상을 딱 바라보면 그게 원인이, 그러니까 어떤 원리에 의해서 움직였는지 그 근거를 봐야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면 여러분들 교과서 몇 쪽을 보면 좋으냐면 241쪽을 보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교과서를 펴놓고 보면 되게 좋고 여러분들이 보면 됩니다. 자, 네. 뭐가 하나 들어왔는데. 자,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 흑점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여기 흑점은 뭐냐면 주변보다 온도가 낮아서, 주변보다 온도가 낮아. 온도가 낮아. 이렇게 표시해도 돼요. 그래서 검게 보여요. 자, 이렇게 따라 쓰지 말고 머릿속으로 나만의 언어를 가지고 메모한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태양의 표면에 쌀알 무늬가 있고, 그 쌀알 무늬는 대류현상 때문에 일어난 것이고, 그 다음에 흑점은 주변보다 온도가 낮아서 좀 더 검게 보인다. 주변보다 온도가 낮으니까 검정색으로 보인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보면 또 이제 우리가 교과서 태양 표면을 이렇게 보면 태양의 대기가 있어요. 자, 그래서 태양의 대기에는 뭐와 뭐가 있다고 나와 있어요. 평소에는 잘 보이지 않아서, 이 태양의 전체가 보이지 않아서 채층과 코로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게 코로나고, 여기가 코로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채층이에요. 얘는 언제만 볼 수 있냐면 워낙 밝아갖고 이 대기에 이런 것들이 잘 안 보이는데 언제냐면 개기일식 때 보인다고 그래요. 개기일식. 개기일식 때 보여요. 개기일식이 바로 뭐냐면 나중에 공부를 여러분이 알란가 모르겠는데 달이 태양을 가릴 때 요거를 우리는 개기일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태양이 지구 달에게 가려지면서 그 주변에 완전히 가려져요. 동그라미가. 그러니까 달은 가깝고 태양이 멀리 있으니까 이렇게 다 가려지는 거야. 그러니까 마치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손톱을 이렇게 엄지손톱으로 태양을 가리면 가려지듯이 달도 그런 식으로 가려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주변에 그래서 그 대기층이 보이는 순간이 있는데 요 코로나는 이렇게 막 높은 이 가스층, 이 가스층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빨간색으로 이렇게 보이는 것을 우리가 채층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얇고 붉은 대기층을 채층이라고 하고요. 채층 위로 아주 그냥 청백색의 밝은, 이때 이거는 백만 도시라고 한다. 그치? 우리 교과서에 보니까. 그랬을 때 요런 걸 코로나다. 그냥 그래서 이런 현상, 요런 증상을 우리는 다 이름을 요렇게 붙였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태양의 대기 현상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우리가 한번 요거를 볼 수가 있어요. 하나는 플레어고 하나는 홍염이에요. 플레어는 바로 뭐냐면은 에너지를 이 흑점 근처에서 다량의 물질과 에너지를 빠르게 방출하는 게 폭발 현상이야. 그래서 여기 폭발하고 있지 얘들아. 여기 폭발. 제가 노란색으로 자, 여기 flare가 있잖아요. 얘가 지금 보니까 이게 폭발하고 있잖아. 폭발. 예, 폭발하고 있는 중이에요. 폭발. 요거를 flare라고 한다. 요거를 flare. 이때 에너지가 엄청나게 발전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근데 홍염은 바로 뭐예요? 이거 눈으로 보니까 뭐예요? 이렇게 보이는 이게 뭘 것 같아요? 이렇게. 불기둥, 불기둥. 불기둥이에요, 불기둥. 그래서 우리가 그 태양의 불기둥 같은 고리 형태를 우리는 홍염이다라고 얘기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이제 태양의 활동에 의해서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활동이 그러면 지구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우리가 이제 또 공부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선생님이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은 거에다가 밑에다가 썼을 거라고 믿고, 이제 여기다가 한번 여러분들이 이제 선생님하고 쓴 거를 이렇게 이제 가렸어. 자, 그러면 한번 기억나는 단어부터 한번 우리가 해볼까? 자, 태양의 표면, 태양의 대기. 자, 그러면 표면에서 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었어요? 태양의 표면에서 볼 수 있는 거? 얼른 한번 생각해 본다. 위에서 키워드가 있네. 쌀알무늬, 흑점, 채층, 코로나, 홍염, 플레어. 뭐가 있었어? 표면에서 바라볼 수 있었던 것이 뭐가 있을까? 적었어? 네가 적어. 니네들이. 그렇지. 쌀알무늬. 그치? 쌀알무늬에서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했어. 그렇지? 기억나지? 이게 바로 어떤 것 때문에 일어난다고 했어? 무슨 현상이 있다고 그랬어? 연결하면 돼. 일단 이렇게 먼저 적어. 무슨 현상? 그렇지. 대류 현상이야. 그치? 자, 두 번째가 또 뭐 있었어? 쌀알무늬하고 또 하나 공부한 게 맞아. 흑점이 있었어. 자, 흑점은 주변보다 뭐가? 뭐가? 그렇지. 온도가. 어떻다? 낮다. 그래서 검게 보인다. 이렇게 되어 있지. 그래서 흑점이라는 게 있었어요. 자, 대기에 관련된 단어들은 뭐가 있어, 그러면? 나머지 다 봐야 되겠지. 채층. 그 다음에 코로나. 그 다음에 홍염. 그 다음에 플레어. 자, 그러면 채층은 딱 생각하면 채층은 뭐야? 채층. 아까 이렇게 딱 봤을 때 너희들이 채층, 선생님도 아직도 굉장히 헷갈려. 채층이라는 말과 함께 어떤 생각하면 돼? 채층은 무슨 색을 생각하면 돼? 맞아. 붉은색? 붉은색 대기층.
코로나는 맞아. 청백색 뭐 하면 돼? 얘는 청백색. 그렇지. 대기층. 온도가 몇 도 정도 된다고 얘기했어? 아까 100만 도씨. 엄청난 거지, 그치? 응. 그 이상이래. 자, 홍염은 뭐라 그랬어? 홍염. 홍염은 불기둥. 그치? 플레어는? 맞아. 흑점 주변에서 뭐 하는 거? 이것만 하면 돼. 맞아. 폭발. 이거를 이렇게 해서 해놓으면 아, 그림만 봐도 딱 알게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의 공부 방법은 바로 뭐냐면 이미지를 보면서 공부했잖아. 그 이미지를 머릿속에 담아. 그리고 이미지를 머릿속에 담은 것을 이제 머릿속에서 이미지 된 것을 다시 떠올리면서 그것들의 특징이 되는 단어들만 적어보는 거야. 바로 요렇게까지 하면은 우리가 태양에 대한 공부를 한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 더 있었어. 요건 넘어갈 거예요. 흑점은 이제 2022 교육과정에서 잘 안 나와서 선생님이 요건 넘어갈 거야. 이제 마지막으로 뭐 할 거야? 태양이 지구에서 미치는 영향에 대한 공부를 할 거야. 어떤 것들이 있대? 자, GPS, 태양풍이나 각종 지구자기 폭풍은 GPS 신호 굴절과 잡음비 증가로 GPS 위성 신호 주절 또는 오류 발생을 한대. 그래서 GPS에도 오류를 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오로라가 또 만들어지기도 하지. 자, 그런데 각종 전력 시스템이나 전자파에 영향을 미치지만 극지방에서는 오로라 현상이 아름답게 만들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항공 분야에서는 태양풍이 심할 경우 북극 항로의 운영이 불가능해지고 통신 시스템 블랙아웃, 그리고 승무원이나 승객들의 우주 방사선 노출도 커지가 돼서 승무원들 저기 그 직업병 있어요. 이거 항공 분야에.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여러분들이 조사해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위성. 자, GPS 위성을 비롯한 위성체 충전 시스템에 손상을 가하기도 하고요. 우주인이 과다한 방사선에 노출이 되게 해요. 왜 엄청나게 이 에너지선이라는 게 대단해요. 우리 피부들의 조직을 이렇게 그걸 하는 거거든. 이거 관련된 영화가 있었는데, F4인가? 그 네 명이 이렇게 유전자 변형이 일어나서 이제 그 완전히 좀, 뭐라 그래? 이거 이렇게 초능력자가 된 거. 그런 영화도 있잖아요. 이제 그거를 가지고 이제 소설 쓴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전력, 자기 폭풍으로 전력 시스템들이 이제 이렇게 셧다운, 또 화재, 막 이런 거, 블랙아웃 같은 것들을 만들어낸다. 그래서 태양의 에너지로 이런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로 돼서 이거 말고도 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조사를 해서 스스로 공부해 보는 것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앞으로 우주항공과 같은 데 공부하는 친구들은 이런 걸 더 공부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예비 시스템을 만든다든가 그런 쪽으로 일을 하게 되면은 되게 멋진 사람이 되겠죠. 앞으로는 이거 되게 중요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우주로 나가야 되니까.
자, 우리 한번 이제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오늘 배운 것 중 가장 중요한 과학 지식은 우리가 뭘 배웠어요? 어떤 거 배웠지? 뭘 배운 거야, 정확하게? 큰 요지. 태양의 특징과. 그러니까 태양의 특징에서 뭐가 있어? 그 일어나는 현상들이겠지, 거기 안에서. 일어나는 현상. 그 다음에 뭐야? 태양이 뭐 하는 거? 지구에 미치는 영향. 이 두 가지를 나누어서 배웠고, 자, 그 중에서 하나씩, 그 의미를 하나씩 설명할 때 태양의 특징을 두 가지 크게 나눠서 봤어. 어떻게 나눠서 봤지? 맞아. 표면에서 일어나는 것과 어디에서 일어나는 것? 대기에서 일어나는 거잖아. 그러면 표면에서 일어나는 키워드, 대기에서 일어나는 키워드. 니들이 써야 돼. 내가 해주면 공부가 안 돼. 니들이 써. 자, 그 다음에 지구 태양에서 미치는 영향. 그 중에 하나 기억나는 게 있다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오로라가 기억이 나네. 왜? 선생님은 오로라를 보고 싶어 하니까. 그런데 또 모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운전하잖아. 그럼 뭐에 고장이 일어나면 큰일 나지? 맞아. GPS. 이런 것들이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시 기억을 떠올리는 거. 기억을 떠올리는 과정을 인출 과정이라고 하고 이것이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선생님과 공부한 거를 안 보고 자꾸 떠올리고 만약에 안 떠올린다면 얼른 가서 컨닝하고 다시 한번 더 입으로 말하면 공부가 더 잘 된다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 또 내일 만납시다.